휑한 가르마, 빈모, 새치, 처진 볼륨 NO! 딱 3초면 고민 NO! 내 머리와 함께 빗질만 하면 끝! 순식간에 10년 젊어지는 효과! 100% 인모, 100% 수지, 빈모 커버, 감쪽이 플러스! 업그레이드 출격! 한 올 한 올 손으로 엮어 매듭이 전혀 보이지 않는 100% 수제 인모 가발! 염색, 드라이, 고데기도 오케이! 내 헤어에 맞게 진짜 내 머리처럼 연출 오케이! 자연스럽게 강한 바람에도 끄떡없는 고정력! 흘러내림 걱정 없이 하루 종일 편하게! 헤어핀 하나 정도의 가벼운 무게! 착용한 내내 한 듯 안 한 듯 편하게! 스킨 망사 소재로 바람이 잘 통해 사계절 땀 차지 않고 시원한 느낌! 벨크로 부착해도 되고 똑딱핀 부착해도 되고 내 사용 취향에 맞게 떼었다 붙였다 선택 사용! 외출 전 3초 투자로 새치가 감쪽같이 100% 수제 인모 가발 감쪽이 플러스 부착 벨크로 부착 똑딱핀 2개, 여기 특별 상품! 볼륨을 탱탱하게 살려주는 탱글비까지 더! 100% 수제 인모 가발이라면 가격이 비싸다? 100만원, 50만원, 30만원 아닙니다. 파격적인 가격 69,900원, 한 달 23,300원. 잠깐, 100% 진짜 인모가 아니라면 구입가액 200% 보상. 자연 검정, 자연 갈색 중 선택만 하세요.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.